안녕하세요. 영마음요가 힐러 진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그 생각이 부정적인 걱정인가요? 아니면 긍정적인 희망의 상상인가요? 어떤 하루를 보내고 싶으신가요? 아침의 첫 번째 생각이 여러분의 하루를 결정합니다. 그 하루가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고 나의 인생이 된답니다. 최고의 하루를 위해 아침 오 분 굿모닝 메시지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대로 누워서 가볍게 고개를 오른쪽, 왼쪽 도리도리 하시면서 밤새 굳었던 어깨와 목을 풀어줍니다. 두 눈을 편안히 감으시고 잠시 호흡하도록 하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면서 몸을 느껴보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내 몸을 느껴봅니다. 이제 호흡에 집중하면서 그대로 들려오는 메시지에 내 몸을 맡깁니다.
감정을 물감같이 써라. 그대의 감정을 물감처럼 써서 삶이라는 캔버스 위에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라. 그대의 영혼이 흐르는 대로, 그대의 생명이 느껴지는 대로 모든 감정을 마음껏 표현하고 활용하라. 인간은 삶이라는 캔버스 위에 욕망과 감정의 붓대를 수없이 휘둘러대다 간다. 그 욕망과 감정들이 서로 부딪히고 흩어지면서 삶이라는 하나의 그림을 만들어낸다. 살아가는 동안 마음껏 욕망하고 마음껏 감정을 표현하라. 사랑, 기쁨, 슬픔, 외로움, 두려움, 고독, 절망, 희망, 그 모든 감정들을 물감같이 자유롭게 써라. 그러나 감정에 빠지지 말고 당신의 영혼을 느껴라. 당신의 감정이 당신의 영혼을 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당신의 감정을 쓰게 하라. 당신의 영혼이 비춰주는 대로, 당신의 영혼이 꿈꾸는 대로 감정을 물감같이 써서 당신이 원하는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라. 그러면 수많은 감정 속에서도 당신 자신을 잃지 않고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체험할 것이다. 붓그림 명상입니다.